안녕하세요, 건우입니다. 오늘은 3월 22일 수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기온이 영상 4도 정도 되고요. 네, 많이 포근해졌네요. 괜히 아침에 이렇게 밖에 나왔을 때 딱 나오는 순간에는 공기가 차게 느껴져가지고 아, 오늘도 좀 추운 날씨가 싶었는데 영상 4도 정도. 막상 이렇게 햇빛이 살짝 비치는 이쪽으로, 밝은 곳으로 나왔더니 날이 좀 포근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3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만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둘 다 나쁨입니다. 진짜 지역에 따라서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좋음 수준인 곳도 있을 텐데요. 약간 동해 쪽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육지를 지나면서 좀 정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미세먼지가 약간 이렇게 기술적인 방법으로 좀 잘 정화될 수 있는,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좀 많이 찾아졌으면 좋겠네요. 수소 자동차가 그렇게 미세먼지를 줄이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공급받는 그 시스템에, 거기에 산소가 주입되면서 미세먼지가 함께 좀 제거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 자동차, 가솔린이나 디젤, 연료를 통한 자동차하고는 완전 반대죠. 거꾸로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자동차들이 있는데 그게 전통적인 자동차고요. 반대로 수소 자동차는 미세먼지를 줄일 수도 있다고 하니, 하나의 기술의 혁신, 그러니까 기술을 통해서 뭔가 우리한테 유익함을 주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그 방법도 좋고 아니면은 별도의 이제 기술적 방법, 마찬가지로 층간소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획기적으로 기술적 방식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살짝 이제 어떤 한 사람이 이제 다가와가지고 살짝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좀 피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손을 딱 내밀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만큼 걸어가고 있네요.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보면은 항상 뭐 뉴스에도 많이 보도되고 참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죠. 바로 갑질 문제. 특히 갑질하면은 주로 어디서 많이 발생하냐, 어디서 많이 보도가 되느냐 하면 아파트죠. 아파트. 아파트 경비원으로 계신 분들을 향한 주민들 또는 관리사무소 직원으로부터의 이제 갑질. 좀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요. 한편으로는 좀 개선되는 부분 모르겠습니다. 이게 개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은 아파트가 그냥 있다 정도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참 갑질이 생겨나는 거는 학교 폭력하고 더불어, 그러니까 학생들의 그 폭력을 일삼는 그 태도, 예. 뭔가 사람으로서 사실은 해야 될 일이 아니다, 하지 말아야 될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상하리만치 학교에서는 사라지지 않는 그 학교 폭력과 마찬가지로 갑질 좀 비슷한 데가 있어요. 그렇죠? 어떤 특정 사회 속에서, 특정 조직 안에서 뭔가 위계 질서가 나타나게 되고, 그 질서에 따라서 본인이 좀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자신보다 좀 낮은 위치에, 그러니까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는 경향, 그런 경향이 있죠. 그게 만약에 진짜 모르겠습니다. 외부로 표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은연중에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조금 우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면, 예? 내가 이 사람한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생각까지 막기는 어렵겠지만, 저는 딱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 생각까지만 하라고.
내가 무슨 회사의 부서의 과장이다, 차장이다, 부장이다, 자기보다 직급이 낮은 그런 직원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을 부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부하 직원이라는 말이 있는데 참 그게 좋지 않은 표현이에요. 자신이 태어나면서부터 선민사상이 있어가지고, 자신 높은 위치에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시간이 지나다 보니 어떤 체계가 그렇다 보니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고, 일종의 군대식 문화죠. 군대 자체가 그런 문화를 가장 일으키기 좋게, 그리고 사람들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런 식으로 흘러갔던 거죠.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갑질이 뿌리가 뽑히지가 않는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갑질에 대한 처벌 수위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져야 돼요. 이게 정말로 사회적인 문제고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정말로 사회적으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행위잖아요. 사회 자체를 썩게 만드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인식을 다 같이 하고, 갑질에 대한 처벌 수위를 지금보다 더 높여야 됩니다. 그냥 높이는 게 아니고 훨씬 더, 거의 그냥 살아남지 못할 정도로 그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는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게 돼야 되고, 처벌의 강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함께 해야 하는 게 중요한 게 있죠. 이 갑질 문제는 사실 따져봐야 되거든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이 고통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내용을 철저하게 따져봐야 돼요. 네. 철저하게 따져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또 만들어야 되죠. 일종의 갑질조사위원회 비슷한 건데요. 물론 여기에도 외부에 좋지 않은 영향력이 작용하지 않게, 그러니까 이런 조사위원회에 또 갑질이 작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독립성 있게, 그 다음에 제3의 기관에서 공정한 판단이 가능하게, 그리고 어떤 결정이 내려지면 그 결정에 대해서 마치 법원에서 3심 제도를 운영하듯이 그 결정에 대해서도 다시 판단을 받을 수 있게 심급 제도가 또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철저한 규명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이건 한편으로는 갑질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한테도 필요한 거죠. 혹여나 여기에 대한 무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갑질의 문제가 뭐냐면은 갑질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거꾸로 갑질하지 않았던 사람들조차도 일종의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거짓말이죠 이때는, 자신보다의 상급자, 그 다음에 어떤 영향력 있는 사람에 대해서 공격할 의도로 이 사람이 갑질을 저질렀다라고 무고를 해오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 또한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어떤 범죄 행위가 드러나게 되면 이런 범죄 행위가 있다, 이런 처벌받을 행위가 있다 라고 했을 때 그 행위를 저지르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도 특정인은 이 사람은 그 행위를 저질렀다 하면서 무고를 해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규명도 함께 맡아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스템을 갖추자는 거죠. 그게 조사위원회가 될지 아니면은 공청회가 될지, 토론회가 될지, 그거를 온라인으로 할지 오프라인으로 할지 하여튼 따져봐야 돼요. 그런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 사회적인 인식, 계속해서 거기에 대해서 사회적인 인식을 우리가 공감대를 형성을 해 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지금은 현재로서는 갑질의 가해자 또는 피해자로 되어 있지 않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것이 절대 안 되는 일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 자신은 상관없는 게 아니고 그 집단에 같이 소속되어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도 피해를 입는다는 그런 가치관을 심어줘야 되고, 특히나 좀 어린 학생들, 학교 폭력에 대한 예방 교육과 동시에 이 갑질은 또 다른 차원으로서 나중에 학교도 졸업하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갑질은 주로 어른들의 문제로 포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육 분야에서도 좀 더 적극적인 노력을 해서 사람들의 인식을 이건 절대 안 된다 라는 인식을 좀 갖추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런 이야기도 사실은 사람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해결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정해져 있다 해서 아예 안 되는 일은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조금씩 조금씩 더 한 사람 한 사람 더 노력해서 좀 줄일 수가 있다면 그걸로 세상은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걷는풍부 수요일 아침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